자, 시청률이 삼십 퍼센트인 어떤 드라마가 방영되고 있는 동안 임의로 오백 가구를 조사한대요. 이 드라마를 시청하는 가구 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합시다. 어, 시청하는 가구 수야, X는. 그쵸? 자, 그러면 봐봐요. 매 한 가구 한 가구마다 이 드라마를 볼 수 있고 안 볼 수 있고, 그쵸? 매번 독립시행이란 말이야. 자, 그래서 얘는 독립시행 오백을 따르고요. 오백에, 어, 이 드라마를 볼 확률, 그치? 드라마를 시청하는 가구 수니까, 자, 드라마를 시청할 확률이 얼마입니까? 십분의 삼인 거네요. 이렇게. 자, 얘 구하면 되겠다. 근데, 자, 이제 얘에서 여기서 이거 먼저 구할게요. X의 평균, 평균은 오백 곱하기 십분의 삼. 빵빵 백오십이고요. X의 분산. 분산 어떻게 돼요? 엠피큐니까 백오십에다가 얼마 곱한 거? 십분의 칠 곱한 거. 빵빵. 칠, 오, 삼십오, 칠, 일은 칠, 백오. 이렇게 나오겠네요. 됐어요? 뭐 구하래? 이거 구하래. 우리 이거 봤잖아. 어떻게? 어, 삼분의 일의 제곱 브이엑스잖아. 배웠잖아. 됐슈? 구분의 일 곱하기 브이엑스가 얼마야? X의 분산이 백오. 삼의 배수네? 삼, 삼은 구, 삼, 삼은 구, 삼, 오, 십오. 삼분의 삼십오. 이렇게. 오케이.